오늘 4월 4일입니다. 오늘은 그 국가적으로 큰 일이 있는 날이에요. 오늘 몇 달 동안 지루하게 끌어왔던 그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관한 심판이 오늘 헌법재판소 11시죠. 어차피 주사위는 던져졌어요. 우리가 바랄 것은 어떤 결론이 나든 승복하고 아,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욕심에는 반대로 나올 수도 있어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끄신다면 그 승복해야 해요. 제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불편하고 여러분도 불편했을 거예요. 저도 그냥 12월 3일이죠. 그러니까 비상계엄령이 있는 뒤로 평하지를 못했어요. 왜? 저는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80년 5월 항쟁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요. 저는 굉장히 두려웠어요, 그때. 그랬는데 어찌됐건 여러분들이 이제 평강을 찾고, 무엇보다도 우리 크리스찬들은 세상 일에 감나라 배나라 할 필요 없어요. 감나라 배나라. 어차피 이건 악한 세상. 고린도후서 4장 4절이에요. 또 마태복음 보면요, 이 세상의 주인은 누구예요? 마귀예요. 예수님께 내게 경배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내가 세상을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겠다고 그러잖아. 근데 내가 내게 줄 테니까 예수님한테 감히 경배하라고 그러잖아. 예수님이 지금은 아니다. 왜? 네가 너를 땅 아래 그 타르타로스에 가두고 천년왕국 때 그때 비로소 내가 이 세상을 회복시키겠다는, 우리 그런 거 킹제임스 그런 거 아시잖아요. 그런데 이 세상이 지금 악한 세상에 우리가 자꾸 주인 노릇을 하려고 그런 거 우리 싹 이제 오늘부로 끝내고 어떤 결론이 나도 우리 말씀만 선포하고 길거리 나가서 전도하세요. 전도. 마이크 들고 거리 설교하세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도행전 8장 26절 볼 거예요. 주의 천사가 빌립에 말하 이르되 일어나 남쪽으로 나가 예루살렘에서 가자로 내려가는 길로 가라 했는데 그것은 사막입니다. 사막에 지금 천사가 빌립한테 가라고 그래요. 빌립이 일어나 가는데 보라, 에티오피아 사람 곧 에티오피아 여왕 간다게 밑에서 그녀의 모든 국고를 맡아 큰 권세를 가진 내시. 그럼 내시가 뭐예요? 이건 국고를 맡을 정도면 장관이에요. 장관. 아, 고급 관리예요. 그럼 많이 배웠죠. 배웠겠죠. 가방끈도 길겠죠.
가보니까 에티오피아 사람 어떻게? 내시가, 그러니까 재무장관이죠. 돌아가면서 자기 병거에 앉아서 대언자 어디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역시 저 배운 티가 나네요. 그런데 뭐예요? 구약 성경을 읽는 거죠. 구약 성경. 이사야서를 읽어요. 이사야서 읽어요. 그럼 뭐예요? 아, 참 관심 있는 거야. 찾고 찾는 거야. 진리를 이 사람은 찾고 찾는 자예요. 그때 성령께서 빌립에게 이르시되 가까이 가서 이 병거에 합류하라. 병거에 올라타라는 얘기죠. 수레라고 나와 개역성경. 하시거늘 빌립이 거기로 내시에게로 달려가. 아까 병거를 탄 장관이죠. 그 재정을 맡은 장관에게로 달려가. 그가 대언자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는 것을 듣고 이르되, 소리내서 읽는 모양이야 아마. 그대가 읽는 것을 깨닫느냐 하매, 깨닫느냐. 중요한 거예요. 응? 말씀을 깨닫는. 제가 많은 얘기했죠. 성경을 저 만났다니까. 10년 전에 100번을 100독을 했다고 하더라고. 근데 한 3, 4개월 전에 또 만났어요. 그러면 또 10년이니까 또 한 150독, 200독 했겠죠. 저하고 대화를 한 4, 50분 했어요. 모르더라니까, 성경을. 몰라요. 아예 안 읽는 것보다는 괜찮겠지만, 그대가 읽는 것을 깨닫느냐 하며 내시가 이르되 누가 나를 지도해 주지 아니하면 어찌 내가 깨달을 수 있으리야 하고. 지도해 주지 아니하면. 빌립이 올라와 자기와 같이 앉을 것을 청하니라. 뭔 얘기예요? 와서 가르쳐 주십시오 하는 얘기죠. 가르쳐 주십시오 하는 얘기죠. 그가 읽은 성경 기록이, 아까 내시가 읽은 성경 기록이 이 부분이니 곧 그가 도살장으로 가는 양같이 끌려갔으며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어린 양같이 자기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뭐 이사야서 53장이에요. 아, 이사야서 53장 읽은 거예요. 누가? 아까 내시가. 예수님이 굴욕을 당하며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밝히 드러내리요. 오늘 공정한 재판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냥 공정한 재판으로 받아들이세요. 아까 그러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그렇게 받아들이세요. 뭐 탄핵 인용이 될지, 아니면 기각이 될지, 모르지만 아니면 각하가 될지 모르지만 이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을 당하였기 때문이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이미 아까 이사야서에 600년 전에 예언된 거예요. 예수님 죽음보다. 근데 그 부분을 이사야서를 읽는 거야 지금 43자가. 내시가 빌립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원하는 대언자가 누굽니까? 이사야서는 그러니까 대언자 이사야서가 말하는 자가 누구냐? 어? 자기냐? 자기에 관한 기록이냐? 다른 사람을 관한 기록이냐? 뭐예요? 이사야서는 뭐예요? 우리 지금 공부하고 있죠. 모든 성경 기록은 나에 대하여 증언하였나니. 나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 근데 지금 내시가 물어봐요. 이 대언자가 지금 이사야서 저자가 말하는 인물은 누구냐? 이사야를 말하냐? 아니면 예수님을 말하냐? 하면 빌립이 입을 열어 바로 그 성경 기록에서부터 시작하여 그에게 누구를? 예수님을 선포하니라. 예수. 제가 12월 달에 아가서를 했어요. 아가서를 막 하고는 1장하고 2장 하려고 그러는데 계엄 12.3 계엄이 터졌어요. 그래서 제가 평강을 잃어버렸어요. 왜냐하면 저는 거기에 아까 말씀드린 트라우마가 있어요. 5.18이 얼마나 참 정말 숨도 못 쉬고 살아야 하는 그때, 저는 그때 80년대 제가 23살 청년이었어요. 그런데 아까 말해 이제 끝나고 나면 아가서를 다시 해야 할 겁니다. 평강을 찾고 뭐 설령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하신 걸로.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시고 다시는 아까 말해요. 길에 나가서 이제 한쪽 진영 뭐 진보가 어쩌고 보수가 여기까지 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선포하세요. 예수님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뭐예요? 빌립이 뭐예요? 입을 열어서 그 성경 기록부터 시작하여 누구에게? 예수님을 선포한 거예요. 뭐 보수가 어쩌고 진보가 어쩌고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우리는 예수님을 선포하는데 그들이 계속해서 길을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매 내시가 이르되 보라 여기에 물이 있으니 무엇이 내가 침례받는 것을 방해. 뭔 얘기예요? 침례받고 싶다 이거야. 세례라고 했는데 세례 아닙니다. 왜? 이따 가보면 세례가 아닌 줄 알 거예요. 침례를 받고 싶다는 얘기예요. 이건 물속에 빠지는 거예요. 온전히 머리까지. 세례 가지고 안 되잖아요. 세례는 뭐예요? 세수하듯이 물을 그냥 머리에 끼얹는 거잖아. 침례는 다 잠근다는 거예요. 침수한다고 그러죠. 담근다는 뜻이에요.
빌립이 이르되 만일 그대가 마음을 다하여 믿으면 받을 수 있느니라. 침례를 물에 잠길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의식을 할 수 있다고. 내시가 응답하여 마음을 다하여 믿음다고 받을 수 있다고 했더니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내가 믿노라. 어떻게 마음을 다해 믿은 거예요. 개역성경에 없죠. 왜 없앴겠어요? 지금 유아 세례를 줘야 하는데, 유아 세례를 줘야 하는데 아기가 이런 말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심을 내가 믿노라 합니까? 그러니까 이 구절이 걸리니까 유아 세례를 주는데 저 같은 사람이 시비를 걸 거 아니야. 그러니까 빼버린 거야, 이 구절을. 사악한 짓이죠. 사악한 짓이. 유아 세례 여러분 아무 관련 없어요. 구원하고 아무 관련 없습니다. 어? 그가 명령하여 병거를 멈추게 한 뒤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속으로 내려갔죠. 이거 세례가 틀렸죠. 세례가 아니죠. 세례는 어떻게 해요? 세수한다니까? 이건 잠긴다는 거요. 그들이 물속에서 나와 올라올 때 주의 영께서 빌립을 채워가심으로 내시가 그를 더 이상 보지 못하더라. 내시는 기뻐하며 자기 길을 가되. 채워갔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 그 저기 뭐예요? 축지법 그런 거 아시죠? 걸어가는 게 아니에요. 뛰어간 게 아니에요. 채워가 버린 거예요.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난 모든 도시를 두루 지나가며 선포하고 마침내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우리는 뭐예요? 할 것이 선포입니다. 선포. 선포. 그런데 뭐예요? 아까 이건 뭐예요? 지금? 유아세례 없어요, 성경에. 유아세례는 어디에서 나온 거예요? 이교도예요, 이거. 무슨 얘기냐면, 저 인더스강, 인도를 가면은 인더스강이 있죠. 인더스 갠저스. 거기다 물을 담굽니다. 애기 나면 거기다 담궈요. 근데 그 물이 시체도 거기다 던지고, 어? 또 거기다가 목욕도 하고 온갖 더러워요. 더러운 물에 애기를 갖다 씻겨요. 그러니까 애기가 그냥 피부병을 제대로 옮아가지고 하는 건데 유래한 거예요. 오래전부터, 그때부터. 또 나일강에 가면요, 애기를 낳으면 나일강에다가 물에다 또 씻어요. 그런 의식들을 카톨릭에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다 물에다 씻어야 하는데, 물에 가서 해야 하는데, 막 로마 시대에 뭐예요? 로만 카톨릭을 세워놓고 막 신전의 모든 것을 교회 안에 끊어들여서 지금 사순절 제가 이런 거 얘기잖아요. 다 이교도들 풍습이 교회 안에 들어오고 놓고는 더더구나 일요일날 쉬라고 쉬어줘. 일요일날 하루를 쉬어주고 거기다가 오면은 비단 한 필, 옷감 한 필씩 주니까 막말로 어중이 떼중이가 다 오니까 물에 담글 시간이 없으니까 막 물을 갖다 머리에 끼얹은 거예요. 끼얹은 거. 그게 세례의 유래예요.
침례가 맞습니다. 또 유아세례는 여러분 유아세례 받았어요? 세례 받았어요? 애기들 유아세례 받았다고? 그 성경에 전혀 근거 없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배웠더니 뭐예요? 첫 번째, 선포자가 필요하구나. 아까 나를 지도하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으리요 그러잖아요. 아, 지도해 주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뭐예요? 가서 지도해 주는 사람이 되기 바랍니다. 지도해 주지 아니하면 여러분 두 명이 됐건 세 명이 됐건 말씀 가르치셔요. 로마서 10장 15절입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그들이 어찌 선포하리요. 이것은 기록된 바 화평의 복음을 선포하며 좋은 일들의 반가운 소식을 가져오는 자들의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여러분은 뭐예요? 여러분은 화평의 복음을 선포하며 좋은 일들의 반가운 소식을 가져오는 자의 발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아, 복음을 전하는데 필요한 것은 기적이나 능력이 아니라 말씀이구나. 아까 이사야서 53장 말씀으로 빌립이 선포했구나. 됐죠? 그런데 뭐예요? 오늘날 교회는 말씀으로 선포하는 게 아니라 뒤로 넘어지고 앞으로 넘어지고 랄랄랄라 쌀랄랄라. 그 유대인들이 있잖아. 유대인들은 뭐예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심지어 죽은 자가 일어나는, 눈먼 자가 눈을 뜨고 벙어리가 말을 하고, 그때 그들이 끝까지 믿던가요? 다 뿔뿔이 헤어져 버렸잖아. 믿음은 뭐예요? 말씀을 들으면서 오는 거예요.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으로 베드로전서에 보면 말씀으로 자라나는 거. 뭐 방언이나 어떤 뭐 신유은사 이런 것으로 복음이 전해지는 거 아닙니다. 또 복음의 선포의 주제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아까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했잖아요. 아, 한번 와봐. 오면 뭐 애들도 좋은 대학 가고 가정이 화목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선포하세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 천국 지옥을 선포하시고. 사도행전 5장 42절이에요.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서와 모든 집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고 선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바울 일행이 예수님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11장 20절. 그 가운데 키프로스와 구레네 출신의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그리스말 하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주 예수님을 선포하니라. 주 예수님.
그 다음에요. 오늘 또 하나가 뭐예요? 침례는 믿는 자가 받는 거예요. 믿는 자. 말도 못하는 이제 한 살짜리가 무슨 침례를 받아요? 걱정돼서 여러분, 아까 왼쪽 오른쪽 그러니까 뭐예요? 옳고 그름을 구분하지 못하는 자는 지옥에 가지 않아요. 지옥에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킹제임스 어떤 목사 7살 밑에까지가 휴거된다고 안 했어요. 지옥에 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아, 불신자 자녀가 무슨 7살 안 됐다고 휴거가 됩니까? 지옥에 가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것도 7살이 아니에요. 요새는 4살만 돼도 유치원 다 교육받아요. 4살만 돼도 다 책 읽어요. 7살이 아니라 한 두세 살. 그래서 돌 지나가지고 두세 살 걸어다니기 시작하면 복음을 전하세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유아세례 아무런 근거 없는 거예요, 성경에. 그 다음에 아까 침례는 뭐예요? 물에 잠기는 거예요. 물에 잠기는 거. 물에 잠기는 것이지 머리에다가 이렇게 물 쭉쭉쭉 찌그러주는 거? 그거 아니라니까. 그건 뭐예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인더스강에 인도에 가면 거기에 있던 풍습이야. 힌두교. 애기 낳으면 물속에다 씻는 거. 또 저 이집트 가면 나일강에다 씻는 거. 그런 풍습을 캐토릭에서 하는데 멀리 강가까지 못 가니까 그냥 물 끼얹은 거예요. 교회하고 뭔 상관 있어? 뭐 우리 애만 물어보면 그래. 저는 뭐 모태신앙이고 유아 세례를 받았고 쓰잘데없는 겁니다. 쓰잘데없는 거예요. 유익이 안 되는 거. 그러니까 성경에 빼버렸잖아. 그런 구절을. 그래야 하는데 저 같은 놈이 까시거든. 요새 지금 목사님들 까실 거야. 사순절도 아니다. 부활절도 제 날짜를 하려면 초실절 날짜를 찾아서 해라. 그러니까 그냥 험한 댓글 다는데 제가 지워버립니다. 어쩔 때는. 오늘 뭐예요? 아, 아까 그래도 가방끈이 제법 길어. 그래도 구약성경 이사야서 53장을 쫙 읽어서 알고자 하는, 찾고자 하는, 전심으로 찾고자 하면 주님께서 만나주신다니까. 아까 성령께서 빌립을 통해서 그들을 구원받게 하잖아. 이 자는 뭐예요? 이방인 가운데서 가장 먼저 구원받은 자예요. 얼마나 복된 자예요. 제가 봅니다. 이렇게 가만히 보면 정말 전심으로 말씀을 찾고자 찾고자 하는 사람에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줘요. 근데 아이고 뭐 말씀 뭐 적당히 이 정도 알면 되지. 목사들도 그런 얘기 한다니까. 아이 뭐 복음만 전할 정도만 되지. 아, 그 정도면은 뭘라고 신학에서 목사해? 그냥 일반 성도만 돼도 다 복음 전하는데?
말씀을 우리는 뭐예요? 청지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다음에 뭐예요? 신비를 맡은 자예요. 하나님의 사역자예요. 옛것과 새 것을 빼서, 우리 아버지가 옛날에 약방을 했어요. 약방 여기 보면 뒤에 막 약상자가 있어요. 그 서랍으로 착착 빼서 맞게끔 조제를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목사는 우리 뭐예요? 선포자, 사역자 이럴 줄 알아야 한답니다. 아까 빌립같이 말씀을 지도해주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오늘 끝내게 이제 여러분의 그 정치 이런 것들 다 머리에서 지워버리시고, 이제는 여러분의 생각과 설령 재판 결과가 반대로 나왔더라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구나 순종하시고, 더 이상 교회에서 정치 설교한다든가 아니면 거리에 나가서 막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럴 여력이 있으면 말씀을 들고 가서 거리 설교하세요. 전도지를 나눠주고. 하나님께서 다 하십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 여러분 소망 두지 마세요. 악한 세상이에요. 고린도후서 4장 4절. 예수님한테 경배하라고 하잖아. 내게 절하면 이 세상을 주겠다고 하잖아, 마귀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예요? 지금은 아니다. 어차피 너는 천년왕국에 그때 가서 땅속에 갇힐 것인데. 오늘로 교회들이 다 정치 논쟁을 끝내고 하나님 아까 예수님을 선포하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